천은미 교수님께서 와이티엔에 다시 한번 출연해서 항체 치료제에 대한 부분과 람다 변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는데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이런 확산세의 주요 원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이미 우점화됐다, 그러니까 우세한 그런 종이 됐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주목되는 뉴스가 있더라고요. 주목해야 될 바이러스가 또 나왔습니다. 페루에서 발생한 람다 변이인데, 아, 이게 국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어, 람다는 작년 팔월에 페루에서 발견이 됐는데 올해 사월에 페루에서 구십칠 퍼센트 점유를 했고요. 남미를 중심으로 한 이십구 개국에 발견이 됐지만 발견이 안 된 나라도 이미 들어와 있을 거고요. 저는 국내는 이미 들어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대부분 굉장히 검역이 좀 자유로운 편에 속해요.
예.
단지 나타나지 않았고, 하지만 델타보다는 전파력이 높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 년 전에 나왔는데 아직까지 전 세계적 우세종이 되진 않았고요. 하지만, 어, 페루 같은 경우는 사실은 중증 환자가 상당히 많은 게 의료체계의 취약점도 있고, 아직까지는 이 람다 변이는, 어, 관심 변이에 들어있어요. 우려 변이는 아니기 때문에 네, 조금 지켜봐야 되지만 항상 변이가 유행할 때는 국내는 들어와 있다는 전제하에 우리가 검역을 강화할 필요는 반드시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어쨌든 뭐 최악의 상황은 저희가 늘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니까 변이 대비도 잘해야 되겠고, 델타 변이가 지금 우점화됐고 앞으로 더 확산이 되고 확진자 수도 이천 명이 넘을 경우 그런 상황을 좀 가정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경우에 어떻습니까?
네네.
델타 변이기 때문에 뭐 병실이 부족하거나 아파도 치료를 못 받거나 이런 상황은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 델타 변이가 지금 젊은 층에 많이 감염이 되고 그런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어, 연세가 많은 분들은 백신 접종을 하고 활동력이 적기 때문에 접촉을 안 하니까 감염이 적은 거고요. 두 번째는 델타 변이가 증상을 아시겠지만 감기처럼 코감기, 목감기 이런 식으로 오다 보니까 증상이 아주 경미하죠.
예.
그러니까 본인이 모르게 전파를 많이 시키는 특징이 있어서 젊은 층에 많이 감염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확진자가 많이 늘었을 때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할 것이냐. 국내에는 지금 생활치료시설이 줄, 들어가지만 하루에 지금 이천 명씩 나오면 다 입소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도권에서는 이제 재택 치료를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재택에서 우리가 관리를 할 때는 저는 연령을 제한해서 삼십 세 미만은 재택, 삼십 세 이상은, 어, 생활치료 입소, 그리고 삼십 세 미만이라도 뭐 천식이 있다든지 면역질환이 있는 경우는 생활치료 입소, 이런 식으로 정하셔야 되고, 집에 있더라도 본인이 느낄 수가 없어요. 이 코로나십구는 일주일을 경계로 나빠지고 악화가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 본인이 측정할 수 없는 거를 산소 포화도라든지 체온계를 정부에서 지원을 해서 집에서 본인이 이상이 있으면 바로 전화를 해서 관리를 하고, 왜냐하면 의료진이 다 전화를 할 수가 없죠, 매번.
그렇죠.
그리고 생활치료시설도 생활격리소가 아닌 치료시설 개념으로 지금 병, 환자가 많아지면 병동이 문제가 됩니다.
예.
감염 병동 중환자에는 의료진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의료진을 어, 좀 보호를 하기 위해서라도 입원율을 줄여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생활치료시설에서도 증상이 있거나 증상이라는 게 뭐 호흡이 곤란하다든지 발열 증상이 있으면 무조건 이건 입원을 해야 됩니다.
예.
음.
옮기고 그 전이라도 다른 증상이 조금 악화가 되거나 기침을 지속적으로 하는 이 정도 증상이 있을 때는 저는 거기서 치료를 할 수 있게 정부가 이제는 치료 방침을 바꿔야지 이걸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전에도 제가 그 항체 치료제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아직도 원활히 되질 않는 걸 제가 개인적 경험으로 많이 경험을 했어요. 특히 주말에 입원을 해요, 환자들이. 한 수요일 정도 증상이 나타나니까 좀 지켜보다가 주말에 나빠진 금요일 입원을 하시게 되면 병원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 금요일, 토요일은 의료진이 적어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환자가 치료를 제때 못 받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서 저는 그때 항체 치료제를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항체 치료제는 뭐 데이터가 나 어제도 우리나라 데이터도 아마 나왔을 겁니다.
음. 음.
칠십 퍼센트 이상 중증을 감소시키고 입원율을 감소시키고 기본적으로 칠십에 구십 퍼센트가 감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일주일 이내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치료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그다음에 생활치료시설도 확충을 해야 된다. 그리고 병상은 최대한 우리가 감소를 할 수 있게 의료체계를 조금 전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연일 최대치이기 때문에 또 더 악화될 상황도 좀 저희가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천은미 이대목동병원 호흡기내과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자 칠월 십사일 한국경제신문 일 면에 메인 화면에 구천백육십 원발 실직 공포 덮친다. 내년 최저임금 오 점 일 퍼센트 인상 이 부분하고요. 가구업계 일 위 한샘 엠앤에이 매물로 나왔다. 지금 창업에 대한 창업자가 연세가 많아서 자녀분들이 경영에 참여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지만 어쨌든 그 다음 코로나 신규 확진자 역대 최다, 한반도 장악한 델타 변이, 사사오입 논란의 여당 종부세 억단위 반올림 천회, 이런 부분이 나오고 있어요. 위에 보면 두산그룹 재무약정 족쇄 벗고 화려한 부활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 자, 우리 셀트리온도 여기 기사가 나왔거든요. 한번 볼게요. 중소기업 바이오로 안에 보면 셀트리온 코로나 치료제 중증 악화율 칠십 퍼센트 줄였다. 렉키로나 임상 삼 상 결과 발표. 그래서 어제 발-, 학회에서 발표했던 부분들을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지금 보이시죠? 쥐꼬리하게 나온 거 요만큼 나왔어요. 전 한국이 그리고 전 세계가 지금 응? 이 코로나 확진자로 인해서 난리인데 치료제가 개발이 됐고 자국에 치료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탁월한 치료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은미 교수님께서도 끊임없이 영-, 언급을 하시고 있죠. 치료제를 제발 좀 확장을 해라. 투여 범위를 확대를 하고 제발 빠른 시간 안에 좀, 어, 생활치료센터에서 투입이 가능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변화가 필요하다. 이 부분도 지금 일면에 나오고 있잖아요. 코로나가 전 세계, 전 세계뿐만 아니라 한국도 난리인데 치료제가 나왔는데 투여 범위에 대한 확대가 무척 필요하겠죠.
렉키로나주가 인도네시아에서 긴급 사용 승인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다는 소식이죠. 셀트리온. 그래서 보니까 인도네시아 식품의약국의 긴급 사용 승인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인도네시아는 코로나십구 치료제인 렉키로나에 대한 긴급 사용 허가가 가까운 미래에 예정돼 있다고 밝혔다. 그래서 칠월 셋째 주에 렉키로나에 대해 이유에이를 제공할 수 있다. 긴급 사용 승인을 제공할 수 있다고 지금 언급이 나오고 있어요. 칠월 셋째 주에 이것은 코로나십구 환자를 위함이다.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의 데이터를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확인된다. 인도네시아의 식품의약국에서 결국 임상 데이터는 요구 사용을 충족했다. 우리는 품질 데이터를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자 볼게요. 외신에서도 씨엔엔 인도네시아 즉시 코비드 십구 약물 레그담비맙에 대한 긴급 허가 부여. 자, 씨엔엔 인도네시아 보이시죠? 그래서 씨엔엔 인도네시아 식품의약품 감독청의 페니 루키토 국장은 가까운 시일 내에 코로나십구 치료제 레그담비맙 브랜드에 대한 긴급 사용 허가를 즉시 발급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 약물은 중증 증상이 예상되는 코로나십구 환자에게 투여할 수 있는 단일클론 항체이다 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산소 보충이 필요 없지만 무거울 것으로 예상되는 초기에 투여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단일클론 항체 약물은 한국과 이엠에이로부터 이유에이를 받았다고 설명했다. 그에 따르면 현재 레그담비맙의 품질 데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이 똑같이 언급이 되고 있죠. 인도네시아 확진자 사망 칠천 명 추가, 일일 확진자 세계 일 위, 재무장관 의회에서 비상조치 사 주에서 육 주 연장 가능. 일일 확진자와 사망자 수는 전날부터 인도와 영국을 제치고 세계 일 위를 기록 중이다. 인도네시아가 지금 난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가 여기서 승인을 받고 수출 소식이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기다립니다. 워낙 확진자가 많아서 투여 대상의 범위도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작지 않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게 셀트리온 렉키로나 인도네시아 긴급 사용 승인 기대감 커지나, 이런 소식이 핀포인트 뉴스 그리고 농업경제신문에 언급이 되고 있어요. 이거라도 언급돼서 다행일 수는 있겠으나 절대 좀 짜증나고 좀 답답한 부분이 메인지에 좀 나와야 되겠죠. 많은 국민이 알 필요가 있겠죠. 우리 셀트리온 주주분이신 것 같은데 소명이라는 분이신데요. 인도네시아에 지금 교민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렉키로나 긴급사용 허가 이 부분으로 제목을 남겨주셨고요. 현지 교민으로 주가 상승보다 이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이제 살 수 있겠다 싶습니다. 주가는 이런 과정을 통해 조만간 정상이 되겠지요. 최근 주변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갑니다. 그야말로 패닉 상태입니다. 셀트리온 직원분들 서둘러 주세요. 라는 그런 지금 내용의 글을 남겨주셨어요. 좀 수출 소식이 들려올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외신의 베트남 언론에서도 인도네시아 아시아 전염병 진원지 말레이시아 국가안보정책에 코로나십구 포함되는 소식이라고 지금 베트남 티비에서 지금 언급을 하고 있죠. 그래서 보니까 말레이시아가 실제 COVID 사례수는 네 배에서 다섯 배 증가할 수 있다. 인도네시아 일 일 사례수는 세계 삼 위, 세계 일 위라는 얘기가 되고 있잖아요. 지금 확진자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화면이 보이시죠? 인도네시아에 대한 지금 신규 확진자 이런 부분인데 지금 마비가 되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도 COVID 감염수는 앞으로 이 주 동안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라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동남아시아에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를 하고 있고 지금 이런 부분에서 렉키로나주의 소식이 들려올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질병청 델타 변이 동물실험 발표 시기 통화 공유 디에이치오 우리 주주님께서 통화 내용을 공유해 주셨어요. 델타 변이 동물실험 발표 시기 권준욱 방대본 부본장이 칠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정례 브리핑 시 이를 발표할 예정이다. 그래서 통화자 멘트가 보니까 질병청 국립보건연구원은 셀트리온과 항체치료제 공동개발에 관한 협약을 맺고 개발에 나섰는데 렉키로나주의 긴급 사용 승인까지 받았다는 점에서 연구자로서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고 있다. 통화자 멘트예요. 델타 변이, 인도 변이 동물 실험은 회사와 함께 수행하였고 브라질 동물 실험은 회사가 독자적으로 수행하였다. 자, 금요일 날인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자고요. 셀트리온 렉키로나 삼 상 완료, 수출길 열릴까? 내수 더하기 수출 총 사만 명분 미만, 연간 백오십만 명에서 삼백만 명분 생산 계획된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어요. 같이 한번 포인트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학회에서 삼 상 발표 발표했고요. 효능, 유효성과 안정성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하고 있고요. 임상 이상 기준으로 해서 유럽 이엠에이로부터 동종적 프로그램을 통해서 승인 전 사용 권고를 획득을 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쭉 그런 부분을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요. 이제 그간 전문가들이 셀트리온의 수출이 속도를 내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임상 삼 상이 완료되지 않았다는 점을 꼽아왔다. 렉키로나 임상 책임자로 참여했던, 이상 책임자로 참여했던 엄중식 길병원 감염내과 교수는 국내에서는 치료제가 없는 상황인 만큼 이상만 완료된 상태에서 긴급 승인이 이루어졌으나 해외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보통 임상 삼 상이 마무리가 되어야 한다. 개발된 약이 해외에서 사용되기 위해서는 행정적 시간도 필요하다고 설명을 했다. 셀트리온은 렉키로나의 해외 승인 조건을 갖췄을 뿐만 아니라 남아공 베타, 브라질 감마 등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 동물실험 효능 시험을 실시하고 중화 효능도 확인했다. 아울러 인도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이달 내 동물실험 결과를 확보할 예정이다. 이번 주 금요일 자 기다려보자고요. 셀트리온 측도 이번 임상 삼 상을 완료함에 따라 유럽을 비롯한 주요국 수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온라인 간담회에서 김성현 셀트리온 의학본부장은 렉키로나 임상 삼 상 topline 결과를 소개하며 유럽을 비롯한 해외 주요 국가들과 렉키로나 수출 조율 중인 단계라며 이번에 대규모 임상 삼 상을 통해 렉키로나의 효능과 안정성을 입증한 만큼 국내에서 보다 활발하게 국내외에서 내외에서 수출, 그쵸, 해외에서 보다 활발하게 처방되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기대, 기대한다고 말했다. 최근 유럽연합 집행위원회 이씨로부터 렉키로나가 유망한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선정된 점도 고무적이다. 이씨의 추천으로 유럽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정식 허가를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다는 게 업계 관계자들의 중론이다 라는 소식이고요. 뭐 일각에서는 렉키로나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사그러졌다는 의견도 나온다. 오병용 한양증권 연구원 레포트를 통해 렉키로나의 경우 글로벌 대규모 공급을 예상했으나 실제 판매는 저조했다. 최근 변이 바이러스가 많아지며 항체요법 사용 범위도 작아지고 있다고 평가했다라는 그런 집에 가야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일라이 릴리의 밤나니밥, 그리고 칵테일 항체 문제가 좀 변이에 대한 대응 능력에서 문제가 있었죠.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는 변이의 대응 능력에서 세계 최고 수준과 유효성과 안정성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데이터를 어제 글로벌 임상 삼 상 결과 발표를 학회에서 증명해냈죠. 이거는 그냥 빼도 되는 얘기죠. 셀트리온의 관계자는 임상 삼 사 결과를 바탕으로 글로벌 허가에 속도를 내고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유 치료제 상업 생산 로드맵, 그날까지 이공이팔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습니다. 이유의 matchmaking 이벤트가 어제 오늘 개최되었습니다. 대지표짝이 짝짓기라고 하죠. 행사의 주요 목적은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과 생산을 촉진하기 위해 관련 기관들, 개발회사, 생산회사, 투자회사와 임상서비스 업체 등을 총망라한 일 대일 미팅을 주선하기 위한 행사입니다. 홈페이지에 코로나십구 치료제에 대한 이유 전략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좀 정리하시고 깔끔하게 지금 남겨주신 것 같아요. 이유 차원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를 대비한 치료제 개발 및 생산 로드맵을 준비하고 있었네요. 작년 초 이유가 처음 코로나십구 환자가 발생한 시점부터 로드맵이 시작됩니다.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인데요. 보면 유망, 자, 준비가 쭉 되고 있다가 유망 치료제가 이 분기 선정이 되었죠. 삼 분기까지 추가로 선정이 되고요. 그 다음 사 분기 연합 입찰 균등한 분배가 시작이 되겠죠.
사 분기부터 시작이 돼서 일 분기, 이 분기 초까지 시작이 될 수 있겠고, 이천이십 년 이 년도에 이 분기에 장기 상업 생산 및 유럽 내 씨엠오가 지금 예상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로드맵입니다. Matchmaking 이벤트 어제 오늘 개최가 되었다는 소식이고요. 그쵸? 칠월 달이니까요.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부터 시작된 치료제 상업 생산을 위한 기술 이전, 공정 및 부품 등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시월까지 유망 치료제 최소 세 종을 선정하고 연말까지 두 개 더 추가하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이후의 장기적인 목표는 이유 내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이번 매칭, matchmaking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글로벌 치료제 개발 업체와 이유 내 생산업체와의 중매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셀트리온도 이번 이벤트에 참여하였을 것이라 추정됩니다. 사 분기부터는 공정 성능 적합성 평가, 즉 상업화 규모 시험 생산 및 이엠에이 승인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년 이 분기부터 유럽 내 업체를 통해 장기 상업 생산에 들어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팬데믹을 지나 엔데믹을 준비하는 장기 플랜입니다. 그러면 내년 이 분기까지 이유는 치료제를 구매하지 않느냐? 그게 아닙니다. 유망 치료제가 선정된 이후 곧 이유 공동 입찰을 통해 치료제를 공동 구매하고 회원국들에게 균등한 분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유 회원국 전체가 사용할 물량이기 때문에 최소 수조 원 규모의 입찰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그쵸? 연합, 연합 입찰 균등 분배. 그쵸? 그래서 입찰이라고 해서 한 업체만을 선정하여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유망한 치료제로 선정된 모든 치료제를 대상으로 물량을 안배하여 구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유 전체의 수요를 한 업체가 모두 생산할 수 없기 때문에 유망한 치료제의 다섯 종 이상을 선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각 회사의 생산 능력에 따라 물량이 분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일 공장에서는 렉키로나를 풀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팔리지도 않는 수출 계약도 소식도 없는 치료제를 왜 열심히 생산하고 있는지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항체 치료제는, 항체 치료제는 재고가 곧 매출이 될 것입니다. 내년 이 분기 이후에는 씨엠오 또는 판권, 판권 계약 등을 통해 유럽 내에서, 유럽 내 업체에서 생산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셀트리온의 파트너를 결정하는 행사가 이번 matchmaking 이벤트입니다. 오늘 행사가 끝나면 머지않아 유럽의 파트너가 누구인지 알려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유럽 물량은 씨엠오 또는 판권 계약으로 해결하고 북미는 화이자와 백신 치료제 swapping으로 해결하고, 이건 뇌피셜이라고 하세요. 지켜봐야 되겠죠. 추가적인 부분. 기타 국가들은 송도 일 공장에서 생산하여 공급하여 공급한다면 최상의 시나리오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천이십팔 년 그날까지 좋은 자료를 남겨주셨네요. 감사합니다.